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이십사 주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또 절기상으로 입동이죠. 이번 주에는 정선에는 눈이 온다고 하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일기예보를 보니 영하로 기온도 많이 내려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고 있음을 실감하는 그런 시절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누리는 복이 있으시기를 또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룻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시편 이십육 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룻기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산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말씀대로 사는 것 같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신앙을 긍정적으로 여겨주지 않으셨습니다. 어째서 그랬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앙을 통해서 그들 스스로의 입속을 챙기고 있었기 때문이죠. 말씀대로 살고 있는 것 같았지만 말씀의 주체이신 예수님으로부터 꾸중을 듣는다는 것이 참으로 가슴 아프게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룻기에는 말씀대로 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보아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보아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아스가 살던 시대를 사사시대라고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역사가 지나가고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은 점점, 점차 잊어버리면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하나님의 징계와 백성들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징계와 회복의 역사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심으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사건에 쓰임 받았던 사람들이 바로 사사들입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엘론, 압돈, 삼손, 그리고 마지막 사사라고 할 수 있는 사무엘까지 사사들의 역사로 점철된 그 이스라엘의 역사는 혼란의 역사다, 혼돈의 역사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혼란한 사사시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보여주는 사건이 사사기 마지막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주관하던 레위인이 첩을 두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이 도덕적으로 문란했다고 하는 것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레위인이 불량배들로부터 목숨의 위험을, 목숨의 위협을 당할, 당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첩을 그 불량배들에게 내어주게 되고 그 불량배들이 밤새도록 그 레위인의 첩을, 첩을 능욕하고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 그 말씀을 지켜지는 것을 더욱 지키지 못하는 것을 지나 더욱 악하게 살던 시대가 사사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말로 터무니없이 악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사사기의 맥락이 룻기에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룻기의 시작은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어서 나오미와 그의 가족들이 이스라엘을 떠나 모압으로 들어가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남성 위주로 기록이 되어 있어서 나오미의 가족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말씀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나오미의 가족이란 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미의 가족이 이스라엘을 떠나 모압으로 들어가 살게 되었다고 하는 이 내용은 살기가 힘들어서, 고향이 살기 힘들어서 외국으로 떠났다는 말로도 우리가 단순하게 읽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여기에는 신앙적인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의 민낯을 우리가 그대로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오미의 가족이 이스라엘을 떠나 모압으로 이주한 것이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낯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특별한 제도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이 제도는 땅에 관한 개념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부동산이 부를 축적하는 중요한 수단이지만 이스라엘은 모든 토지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인 토지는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분배를 받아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를 받은 토지는 사고 팔 수는 있었지만 희년이 되면 모든 것이 원래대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개념입니다. 전제가 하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 모든 토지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개념이, 예, 개념을 분명히 믿고 신봉하고 있어야 이 희년이라고 하는 제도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희년이 되면 모든 토지는 원래 주인에게로, 원래 지파에게로 돌아가게 되는데, 물론 이런 회복이 되는 절차도 있었습니다. 무조건 회복된다는 개념은 아니었던 것이죠. 이를 빌미로 악용하는 사례들이 발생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나오미의 가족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받은 이런 토지를 희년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해서 모두 정리하고 모압으로 이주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의 가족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모압으로 이주할 수 있었던 것으로 우리가 추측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런 맥락을 모르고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나오미의 가족이 그 흉년을 피해 모압으로 이주했다는 말씀으로 읽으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하지만 희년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하고 우리가 룻기를 읽게 되면 나오미의 가족이 참으로 얄팍하고 잔머리를 굴리고 있었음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어려움은 피하고 희년이 돌아오면 다시 이스라엘에서 모든 것을 회복하겠다는 계산이 나오미의 가족들 머리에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잔머리를 굴리는 이런 모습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떠나 모압으로 갈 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속적으로 우리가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남편 또 자식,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이스라엘로 귀향한 나오미에게서 여전히 발견된다고 하는 건 참으로 씁쓸한 모습이죠. 다음은 나오미가 며느리 롯에게 하는 말입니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이 말씀은 우여곡절 끝에 이방 여인, 이방 여인 며느리를 데리고 귀국한 나오미가 자신의 친족 보아스가 부유하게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래서 자신의 며느리 룻을 통해 인생 역전을 도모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나오미가 이스라엘의 고엘 제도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그 제도를 이용하려 한 것이죠. 며느리를 친족인 보아스에게 보냄으로써 자신의 가문의 재산도 도로 찾고 또 고엘 제도의 핵심인 계대 결혼법을 통해서 가문의 계대 또한 이어가려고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얄팍한 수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보아스는 나오미 가문의 가, 기업 물을 일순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잘 살고 있고 사람 됨됨이가 좋아 좋은 것에 눈이 멀어서 이스라엘의 법을 이용하려고만 했지 그 법을 잘 지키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지키기보다는 그 말씀을 이용하는 또 악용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또 더욱 악하게 살고 있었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지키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성경에 보아스의 됨됨이를 알 수 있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의 일꾼들에게 성경의 가르침대로 인사도 하고 어려운 이웃들이 이삭줍기를 할 수 있도록 추수하는 일꾼들에게 지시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성경에 있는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일이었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에, 보아스가 추수하는 일꾼들과 나누는 인사하는 모습이죠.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사사시대의 사회가 오늘 우리나라 현실처럼 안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사사기 마지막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치안이 매우 불안하고 여인들에 대해서는 더욱 험악했던 것을 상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보아스는 당시에 험한 사회로부터 룻을 보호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보아스는 룻이 더욱 많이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는데 이것도 성경에 있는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죠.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지켜나가는 보아스에게 나오미가 편법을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보아스의 잠자리에 며느리를 밀어넣은 것이죠. 어, 너무나 어색한 일이지만 이 당시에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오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어, 그의 며느리를 보아스의 침상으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면 좋겠다는 것이죠. 이 사람을 통해서 어, 자신의 가문과 또 어, 가문을 살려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잠자리에 은밀히 들어와 있는 여인 룻을 대하는 보아스의 태도를 우리는 눈여겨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 물을 자이나 기업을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사람의 욕정과 이기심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보아스에게는 중요한 것을 우리가 이 대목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신의 침상에 들어온 여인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로부터 왜 자신의 침상에 들어왔는지 자초지종을 듣게 된 보아스는 자신보다 나오미 가문의 기업 물을 자가 앞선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시켜주면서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나오미를 보호하고 어, 나오미의 부끄러움을 감춰주면서 어, 보아스는 침착하게 이 문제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남자와 여자의 로맨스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자칫 우리는 보아스가 아, 자신의 밭에서 일하던 여인 룻을 아, 발견하고 어, 그를 연모하게 되어서 그녀를 얻기 위해 노력했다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있었던 것이죠.
나오미 가족의 기업 무를 자로서 그리고 계대 결혼을 통해 가문을 이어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의 친족으로서 나오미와 룻의 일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보아스가 나오미 가문의 기업 무를 자가 되는 과정을 보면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했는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보아스는 이스라엘의 재판을 여는 성문에 장로들과 자신보다 나오미 가문과 더 가까운 기업 무를 일 순위의 사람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나오미 가문의 기업 무를 일 순위의 사람이 처음에는 나오미 가문의 기업을 무르겠다고 하다가 이방인 며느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자신에게 손해가 생길 것을 염려하면서 자신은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째서 그 사람은 이렇게 승낙과 거절을 오갔던 것일까요? 나오미는 남편과 자식을 모두 잃은 나이 많은 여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업 무를 일 순위였던 사람은 나오미 가문의 기업을 무르게 되면 나오미는 나이도 많아서 더 이상 대를 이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오미 가문의 모든 재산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나오미 가문의 기업을 무르기 위해 돈을 많이 지출한다고 해도 나오미 가문에게 배정된 재산이 앞으로 자신의 가문에게 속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업 무를 자로서 그의 의무를 선뜻 승낙했던 것이죠. 그런데 며느리가 있다는 사실은 분위기가 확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돈을 많이 지출을 해서 기업만 물려주고 어떠한 경제적 이득도 취할 수 없는 상황으로 내몰리기 때문입니다. 며느리를 통해 대를 이어줘야 하는 계도, 계대 결혼을 통해서 나오미의 가문에 자식이 생기게 되면 나오미 가문의 재산은 자신에게가 아니라 바로 나오미 가문에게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기업 무르는 권리를 포기하고 당신은, 당시에는 수치로 여겨졌던 신발을 벗는 행위를 통해 보아스에게 기업 무를 권리를 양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어떻습니까? 그는 이런 모든 것을 알면서도 기업 무를 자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보아스가 룻을 사랑했기 때문입니까? 저는 이것이 보아스가 룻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성경 한 권뿐이어서 그대로 지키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성경대로 산다고 하는 건 쉬운 문제가 아니죠. 오늘 말씀에 나오미 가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오히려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말씀을 이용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같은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있는 것 같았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비판을 들었습니다. 이 말은 신령과 진정한 마음은 없으면서도 겉으로는 폼나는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아스는 우리들에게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죄악이 만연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사시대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노력은 여인이 자신의 침상에 은밀히 들어오는 중에도 육신의 욕망을 전제하며 또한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자신이 손해를, 손해를 보는 것도 기꺼이 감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도 성경에 있는 말씀과 절차에 따라서 진실하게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룻기의 말씀은 오늘의 시각으로 볼 때 이해가 곤란하고 논란이 되는 부분도 있겠죠. 그리고 룻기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보아스보다는 룻의 이야기에 더욱 관심이 집중되기도 하죠. 그런데 논란이 되거나 구원의 궤도에 들어가는 룻의 이야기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을 다하는 보아스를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우리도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다고 느낄 때, 말씀대로 살 때 사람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당한다고 경험하게 될 때, 보아스를 통해서 말씀대로 사는 것에 대한 힌트를 얻고 영감을 얻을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과연 우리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 같은 외식에 빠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오미의 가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유익을 위해 이용하고 있는 것은 또 아닐까요? 사사시대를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니겠지만 오늘 우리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했던 보아스를 보며 스스로 점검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